이동하려고 그 순간에 마음 먹었을 때 그냥 찾아보고 이게 다였어요. 근데 이 자신이라는 게 없는 거예요. 왜냐면 정법을 공부할 때는 자신이 있거든요. 공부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사회에서는 재주와 능력을 보니까 저라는 사람이 그만한 재주와 능력을 타고 태어나거나 잘났지를 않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충족을 시켜주려고 하니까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첫인상, 그다음에 첫 보는 그런 거 자체도 그 사람들은 자기의 충족과 만족을 해줄 수 있는 재능의 탤런트가 있어야지 사람을 뽑잖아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조건적인 나이도 있고 여러 가지가 이제 그런 상황이니까 사실 밋보이기도 싫고 어디 가서 밉보이기도 싫고 그다음에 그 가족끼리 공부를 했을 때 분명히 가까이서 부딪히는 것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이 가족이랑 안 부딪히더라도 위에 상사가 작은 데서 가족 두 명을 데리고 있는 게 제가 그냥 생각을 안 하면 되는데 미리 저 사람이 만약에 한 부부를 데리고 있다고 치면 그거 자체가 저 사람한테는 큰 부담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을 텐데 그게 감당이 되겠어? 막 이런 얘기를 계속 제가 오빠한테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미리 제가 이제 차단하는 거 있잖아요. 미리 마음으로 차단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가기 싫은 건 아니지만 능력이 계속 안 되니까 그런 걱정도.
그러니까 그죠. 거기가 까우뚱 하잖아, 그죠? 까우뚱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아, 그렇죠.
가만히 있는 거.
예, 내가 자신감이 지금 안 일어나고 고개가 까우뚱이고 이래도 되나 저러면 될까? 오만 생각이 다 들어가잖아요. 그럼 가지 마라고 그렇게 하는 거거든. 그죠? 아니면 내가 자신 있게 가죠.
맞아요.
뭐 남편하고도 내가 뭐 대화 잘 나눌 수 있고 남편 정도는 내가 거뜬하게 소화할 수 있고 부부가 둘이 있든 간에 이사가 나한테 뭘 하든 간에 이 환경을 내가 소화 처리할 수 있는 힘이 있다 그러면 내가 그 고민 안 해요. 고민 안 하고 그냥 바로 한다니까. 근데 지금 갈라니까 부부끼리 있으면 좀 그렇고 또 부딪힐 것 좀 또 생길 것 같고 또 이사들이 봤을 때 이 부부 같이 있으면 뭔가 좀 이렇게 자꾸 들어가면은 이건 내가 움직이지 말라고 지금 하는 거거든. 그래서 아까 내가 법문을 하는 게 있잖아요.
네.
고개가 까우뚱하면 50%짜리 했잖아. 그죠? 70% 내가 이해된 거는 내가 바로 행동으로 다 옮기기 때문에 50%에서 머물러 있으면 이 행동을 옮길 게 아니고 내 질량을 더 채우면 되는 거죠. 질량을 70% 다 채웠을 때는 내가 그냥 가볍게 내가 이동하고 있어요.
네.
부부든 뭐든 간에 그냥 다 활동하고 있다니까. 부부처럼 가족처럼 같이 일하는 게 좋은 게 없는 거예요. 근데 어떨 때? 질량이 찼을 때.
50% 질량이 차가지고 서로 가족끼리 일하면요, 맨날 부딪혀. 왜? 전부 다 반푸스거든. 정확한 답이 안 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오빠 동생이 만약에 아니 부부간에 내가 어떤 찻집을 했어요. 찻집을 딱 운영하고 있으면은 질량이 꽉 찬 70% 딱 선을 넘어선 이제 부부가 찻집을 딱 운영하게 되면 전부 다 내 내공 힘이 있어가지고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잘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은 50%짜리 질량 가지고는 내 식이 아직도 나오거든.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항상 부딪히게 되겠다고. 그러면 가족이 같은 이 찻집을 운영하는 게 도움이 되느냐? 좀 있으면 문 닫아야 되죠. 왜? 종업원하고 부딪히는 게 아니고 지금 가족끼리 부딪히는데 부부간에 지금 부딪히는데 그 부딪히는 걸 보는 직원들이 어떻게 돼요? 이 가게 꼬라지 잘 돌아가요? 절대 안 돌아가게 돼 있어요. 예, 부부든 아니면 가족들 간에 언제 같이 장사를 사업을 하면 되냐면은 질량이 찼을 때, 70% 선을 딱 넘었을 때 이 교육이 장착되면 그때는 같이 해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음.
왜? 서로한테 엄청 도움이 돼. 가족처럼 도움되는 게 어디 있어요? 근데 가족인데 아직 가족이 안 만들어졌거든. 공부하고 있는 중이고 아직까지는 50% 지금 반푸스에 머물기 때문에 30% 질량과 50% 질량 가지고는요 서로 융합할 수 있는 힘이 안 만들어져. 그럼 어떨 때 융합하라 했냐면 70% 선을 딱 넘었을 때.
음.
이런 70% 딱 질량을 딱 갖추고 있으면요 서로 부딪힘이 없이 서로 버거운 것도 없이 서로 잘 이해하고 처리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그 원리가 다 내 법문을 해놨잖아.
네.
그럼 내가 벌써 고개를 갸우뚱한다? 자신감이 안 생긴다? 뭔가 부딪힐 것 같다. 그럼 우리는 전부 다 몇 프로예요? 50% 질량을 지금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지금 부족한 거예요. 부족한 만큼 내 채우고 난 뒤에 내 갖춰가지고 같이 있어도 그때는 문제가 안 돼요. 서로한테 엄청난 힘이 된다니까.
그 초반에는 그 나중에는 들었을 때 그냥 어디든 이동하고 싶은 생각이 드니까 갸우뚱한 거예요. 가지고 그냥 100% 다 이렇게 되고 솔깃하고 말 안 하고 이동을 하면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제 법문하면서 이제 멘토님한테 얘기를 하는데 이제 그 오빠가 얘기하는 게 지금 저한테 집에서 얘기했을 때랑 여기 앉아서 얘기했을 때랑은 조금 뉘앙스가 틀려요. 그래서 여기 앉아있을 때 나오는 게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진실일 수도 있으니까 지금 이 상황에서 보면 제가 갸우뚱하는 게 맞거든요.
그렇죠.
네네. 근데 만약에 지금 이런 상황에서 집에 가서 만약에 이 상황이 지나고 나서도 그거 뭐지? 얘기를 할 때 또 여기랑 다른 상황에 계속 얘기를 한다 하면 그거는 제가 판단하에 그냥 알아서 그거는 진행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나한테 어떤 일이 일어나잖아요. 고민이 있어요. 내한테 문제가 발생했어. 내가 이거 해결을 못해. 그럼 어디로 들어가냐 되냐면 법문으로 들어갑니다.
네.
멘토가 그런 법문을 해놨거든요. 옛날 시소부터 해가지고 비유해가지고 많이 해놨다고. 그런 법문을 들으면 이게 답이 탁탁탁 나오게 돼 있어요. 고민할 필요가 없다니까. 사람들은 어떤 일이 일어나면은 문제가 발생되면은 자꾸 고민을 해. 고민하지 말고 이때는 어떻게 해요? 다시 한번 공부를 하라는 거니까 법문으로 들어가면 돼요. 법을 열심히 듣고 있으면 그거 갖다 풀리게 돼 있어.
근데 법은 안 듣고 고민하고 있거든.
네.
그죠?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법을 한번 다시 들어보라고.
들으라고.
다시 들으면 정확하게 처리가 될 수 있어요.
네.
예, 그래서 그 법을 막 해놨잖아.
네.
아, 고개 갸우뚱하고 내가 좀 의심이 되거든. 이동하지 마라.
네.
함부로 행동으로 움직이지 말라는 거죠. 정확하게 센서가 지금 가르쳐주는 거라. 아까 내가 우리는 신이기 때문에 전부 다 에너지를 했잖아. 에너지는 센서를 가지고 있거든. 그럼 내가 이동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벌써 센서가 감별 다 하고 있어요. 왜? 자연의 근본 주파수를 잡아내거든. 거기 가면 네가 어떤 일이 일어난다는 걸 갖다가 딱 벌써 다 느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자신감도 안 생기고 뭔가 움직이기가 좀 엉뚱한 거지. 그럴 때는 자연이 나한테 주파수로 알려주는 거니까 그때는 그냥 참신하게 내 공부를 하고 있으면 돼. 아직도 요 환경에서 내가 공부할 게 좀 있거든 분명히. 네, 사람들을 내가 처리 못했잖아요.
음.
이 사람들 갖다 깨끗하게 받아들여가지고 내 신랑을 아직 안 바뀌었거든. 그러면 이 정도의 사람들을 갖다가 내가 소화 처리할 수 있는 힘이 있다 그러면 어디를 가서라도 나는 대접을 받게 돼 있어요. 그죠? 재주가 없더라도. 재주는 내가 방편으로 접근하는 거고 재주가 없더라도 내 신랑이 좋으면요. 신랑이 좋은 사람은 사람을 바르게 돼. 사람을 잘 대하는 게 이게 최고의 실력이지 재주가 좋다 해가지고 그 사람이 그 직장에서 인정을 받는다 이건 아니에요. 그냥 방편으로 접근하는 거야. 그 재주가 있었기 때문에 니를 갖다 받아들이고 이제 취업을 시켰잖아요. 그러면 그거는 방편으로 된 거고 네가 이 사람들을 갖다가 얼마만큼 잘 이렇게 융합해가지고 잘 지낼 수 있느냐. 사람을 바르게 대할 수 있는 힘을 버는 거죠. 이게 바로 실력이거든.
음.
근데 사람들 전부 다 재주 잘한다. 아까 분명히 그랬잖아요. 직장에 가면 컴퓨터 잘하는 거, 뭐 워드 잘 치는 거, 다른 데 업무 처리가 빠른 거, 이거는 재주인데 재주는 네가 타고난 거고 사람을 잘 대할 수 있느냐. 사람을 잘 대하면요. 내가 재주가 실력이 좀 부족하더라도 그 옆에 사람이 도와줄 사람이 정확히 만들어져.
음.
왜 재주 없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거든. 내가 컴퓨터를 못 만들고 업무 처리를 갖다 속도가 늦은 것도 이것도 재주예요.
네.
굼뜬 것도 재주라니까. 굼벵이도 재주가 있잖아요. 구르는 재주 있다잖아. 재주를 다 갖추고 있는데 어떤 사람은 어떤 면에서 뛰어나고 어떤 사람은 어떤 면에서 부족하니까 서로 만나니까 다 만들어놨어요. 자연이. 이 환경에서 정확하게 그렇게 비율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니까. 그러면 나는 뭘 잘하면 돼요? 신랑을 갖춰가지고 사람을 잘 대하는 이 공부를 하고 있으면 돼. 그럼 사람을 잘 대하면은 내가 너무 좋아가지고 나한테 에너지를 받으러 올 사람이 있다니까. 그 재주 좋은 사람이. 저 사람은 능력 엄청 뛰어난 재주를 가지고 있는데 사람을 잘 대하는 실력이 없어요. 그 실력은 누가 가지고 있냐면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 나한테 와서 오히려 도움을 청하게 돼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재주는 전부 다 사람한테 나를 불러들이는 방편이랬어요.
음.
근데 불러들였을 때 이 사람을 갖다가 내가 교육을 장착이 안 돼가지고 바르게 대할 수 없다 그러면 그 사람은 결국 나를 치고 떠나게 됐다니까.
음.
그럼 나를 치고 떠나면은 내가 재주를 갖다 볼 때가 있느냐? 절대 없는 거죠. 음식을 잘 만드는 셰프가 아무리 뛰어난 내가 요리 실력을 가지고 있어도 내가 내 앞에 오는 사람을 바르게 대하지 못하면요, 나중에 이 사람들은 나를 다 떠나게 돼 있어요.
네.
그럼 내가 아무리 좋은 요리 실력을 가지고 있어도 이 요리를 갖다가 실력을 발휘할 데가 없는 거죠. 내 앞에 사람이 있어야지만 내가 실력 발휘를 할 수 있는 거지. 왜 이런 말을 하느냐? 근본은 사람을 잘 대하는 거죠.
음.
사람을 잘 대하는 게 진짜 내 영혼의 에너지 질량이 좋은 실력자라는 거예요.
그.